안녕하세요. 최종화 리뷰입니다. 음, 드디어 십팔 기 끝이 났습니다. 음, 먼저 영숙이부터 이야기를 해볼까요? 이야기를 해볼까요? <clears throat> 어, 영숙이는 제가 거의 초반부터 이 주차부터죠. 바로 빌런을 확정 지었죠. 저는. 어, 그리고 그런데 조금 이 편집에 의해서 <clears throat> 중간중간에 조금 편집이 약간 감정이 실린 걸 저는 좀 느꼈거든요. 음, 콕 뭐 집어내기는 어렵지만 약간 어떻게 보면 어떤 사건에 대해서 이거를 해석하기 나름인 부분이 있어요. 어, 약간 중립적으로 봐야 될 부분을 조금 안 좋게, 어, 표현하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서, 어, 약간 편집에 조금 더 나쁘게 나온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이게 그 라방에서도 뭐 피디가 말했지만 자기들은 뭐 객관적이다 라고 하지만 <coughs> 사람이잖아요. 편집자들도 사람이고 정확하게 아무리 사람 속을 어떻게 알아요? 사람 속을. 사람 속은 저도 그렇고 뭐 다른 뭐 보는 모든 사람이 다 그렇듯이 아무리 뭐 아무리 뭐 전문가가 나와도 이 정확하게 파악하는 건 불가능해요. 그런 말 있잖아요. 그 한길 사람 속은 모른다. 어, 아무리 편집자들이 객관적이라도 이게 그게 객관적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번 화에서 영숙이가 빌런은 맞아요. 빌런은 맞는데 조금 그 실제, 실제 빌런보다는 조금 더, 어, 더 나쁘게 보여진 경향이 있다는 거죠. 아, 내가 요 정도 잘못했는데, 어, 시청자들한테 까이는 거는 훨씬 더 나쁘게 비춰지고 까인 감이 있다. 어, 저는 요 부분을 조금 말하고 싶고요. 아무래도 이 최종 선택에서도 영숙이가 선택을 안 했죠. 어, 그런 것도 이제 편집하는데 영향이 있었을 수도 있어요. 어, 이, 이 사람을 판단하는 데서, 어, 최종 선택도 안 하고 또 뭐 상처를 어장치는 것 같고 여러 부-, 여러 부분에서 조금 이게 판단을 좀 보수적으로 해야 될 부분이 많아요. 이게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 그런데, 어, 편집자들이 조금 너무 조금 감정에 취해서 살짝 조금 더 나쁘게 표현하는 감이 느껴져요. 어. 그리고 영숙이가 <clears throat> 음, 라방에서 말했듯이 이게 어떻게 보면은 원초적이고 조금 더 순수한 거예요. 이 자기 감정을 그대로 다 표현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솔직하게 다 표현했기 때문에 영숙이가 이렇게 화면에 나쁘게 빌런으로 드러날 수가 있는 거지. 그런데 이 사람은 뭐 다 거기서 거기에요. 음? 그냥 그거를 입 밖에 꺼내냐 안 꺼내냐 그 차이지, 조금 더 솔직하고 원초적이고 이래서 음, 조금 더 까인 경향이 있긴 있어요. 음. 근데 제가 봐서는 이번 기수는 크게 다들 나쁜 사람 없고, 어, 크게 다 괜찮은 사람이고, 그냥 영숙만 조금 빌런짓 했다. 음. 뭐 그 정도? 그런 것 같고. 그리고 다음 보면은 어, 영수 이야기를 할까요? 영수는 영수 라방 때 조금 이상했던 부분은 어, 제가 조금 음, 현숙이랑 이야기할 때 자기는 아직 현숙을 딩크라 생각한다, 안 믿는다 이런 말 하잖아요. 이거는 조금 이게 생각에 조금 문제가 있는 거거든. 본인이, 저도 뭐라고 했죠? 저도 이전 리뷰에서 아, 현숙이가 딩크 같아 보인다, 말은 뭐 저렇게 하는데 딩크 같아 보인다 이렇게 리뷰를 했어요. 저도 했어. 그런데 본인이 직접적으로 아니라고 하잖아. 라방에서도 했고 거기서도 했다고 하잖아. 이 편집에는 다는 안 나왔지만, 편집에는 뭐 한 번 아니라고 이렇게 하는 장면이 나왔지만 현숙이 말로는 귀에서 피가 날 정도로 뭐 그런 이야기를 많이 했고, 그럼에도 또 직접 라방에서 현장에서 또 아니라고 하는데도 이거를 안 믿으면 어떡해요. <coughs> 아, 지나치게 너무 이 자기 중심적인 생각이고, 이거는 조금 음, 판단에 문제가 있죠. 타인을 너무 잘 못 믿고, 어, 이런 말은 속아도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아무리 아, 저 사람은 그래도 딩크 같다, 현숙은 딩크 같다 이렇게 말하더라도, 어, 그, 그런 생각이 들어도 직접적으로 앞에서 이렇게 아니다고 말하는 것조차 안 믿으면은 그거는 어떤 사람이 잘못하면은 눈뜬 장님이 될 수가 있어. 어, 그러니까 너무 복잡하게 생각해서 틀릴 수가 있는 거지. 이렇게 어, 단순하게 해석할 때는 또 단순하게 받아들여야 돼. 틀릴 때 틀리더라도 나중에 이런 경우는 나중에 아, 너 딩크라고 했잖아, 아니라고 했잖아, 이 속, 속거나 따질지언정, 속아서 따질지언정 이런 거는 믿어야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은 안 믿어서 틀릴 수가 있어요. 안 믿, 안 믿어서. 아무튼 이거 좀 이상했어요. 이렇게 판단을 가져가면 안 돼요. <clears throat> 그러고 영호. 영호는 영수랑 차이점이 있죠. 영수는 최종 선택 때 깔만 했어요. 영수는 봐봐. 이분, 영수랑 저는 리뷰 어떻게 했죠? 영수도 그렇고 영호도 그렇고 이거 인기가 있어서 당연히 이렇게 재는 거다. 저는 나쁘게 절대 안 봤죠. 어? 서로 영수도 그렇고 영호도 그렇고 솔직하게 자기 감정을 아, 나 몇 대 몇이고 다 오픈했어. 상대방한테. <clears throat> 그리고 순자나 정숙한테는 선을 긋기도 했고 투명하게 다 했어. 이거를 문제 삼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이 솔로나라 환경에서 너무 당연한 거고 이렇게 하려도 못하는 거잖아요. 그냥 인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경쟁 사-, 상황이 발생하는 거고. <clears throat> 그런데 왜 영호는 최종 커플로 이어졌고 영수는 최종 커플이 못 되었느냐? 영호는 어떻게 해요? 이제 현숙이랑 막 현숙이랑 정숙, 어, 정숙이랑 고민하다가 아, 정숙이로 딱 노선을 잡고서는 아, 정숙이한테 넙자고, 넙죽 엎드렸잖아. <clears throat> 아, 내가 이렇게 너무 고민했고, 어, 어. 그래서 조금 미안한 감정을 가지고 넙죽 엎드려서 모셨잖아, 정숙을. 상대방 기분도 생각해가지고, 어, 이렇게 넙죽 엎드렸단 말이야. 그런데 영수는 끝까지 최종화에서 그 꽃다발, 시든 꽃다발 있잖아요. 아, 이것도 저는 영향이 크다고 봐. <clears throat> 지금 타이밍이 이제 넙죽, 넙죽 엎드려야 될 타이밍인데 거기에 대고 약간 장난 같은 시든 꽃다발을 끝까지 이렇게 뭔가 <clears throat> 조금 자존심 세우는? 너무 영숙의 자존심을 생각 안 해준 거지. 끝까지 조금 무시하는 것 같은 그런 모습에서 이 둘이 차이가 명백히 다르죠. 그 영숙이 말대로 마지막에 정성을 다, 영숙처럼 정성을 다했다면 또 모를 일이에요. 아무튼 이 둘이 그런 차이가 있죠. 그리고 영숙 감정을 좀 더 생각해보면은 제가 지난 리뷰에서 아, 영숙은 가였다고 했다 말했죠. 아, 이때 제가 조금만 더, 제가 조금만 더 그 감정을 좀 잘 알았다면은 어, 영숙이가 최종 선택 안 할 것을 예상해 볼 수도 있었는데 좀 아깝네요. 아, 왜냐면은 이 사람 감정이 영숙이가 막 울면서 울, 눈물도 흘리고 아, 나 아무도 없다, 이제 끝났다, 나 끝났다, 이 감정은 제로잖아요. 제로. 감정이 완전 제로잖아. 그러니까 막 영수에게 초반부터 푹 빠져가지고 감정선이 막 이렇게 가다가 그 배웅, 영수가 배웅을 안 나옴으로 인해서 아, 영수가 내가 아니고 현숙을 선택했구나. 그러니까 바로 영으로 처박혔다. 곤두박질 쳤잖아요. 감정이 완전 사라졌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이 다시 이, 이만큼 감정을 끌어올리는 게 순식간에 되는 건 아니잖아요, 사람이. 요거를 좀 감안해 봤으면은 아, 조금 더 최종 선택을 어, 안 할 수도 있겠다. 그리고 그런 힌트들이 조금 나왔거든요. 그 인터뷰 장면에서 조금 영숙이가 조금 영수에 대해 말하는 부분에서 어떤 약간 그 성질 낸다고 해야 되나? 계속 그런 영수에 대한 인터뷰를 할 때 뭔가 마음이 떠난 듯한 인터뷰가 좀 있었죠. 그런 걸 감안했으면은 아, 너무 아깝네. 조금 더 공감 능력이 제가 좋았다면은 아, 이 최종 선택을 안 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을 건데 아깝네요. 그리고 아, 이거 맞죠 여러분. 제가 먼저 삼 주 전인가 사 주 전인가 벌써 삼, 사 주 전에 제가 이 둘 영수는 영숙이다 이런 언급을 계속 해왔죠 저는. 어, 맞죠? 하나 맞췄어요. 그때 제가 십 대 구로 <laughs> 십 대 구로 아, 현숙보다는 영숙 같다. 벌써 삼, 사 주 전에 벌써 이야기했던 거죠. 아무튼 맞춰서 기분은 좋네요. 음. 그리고 그때 막 그때 막 장거리 그런 장거리랑 액세서리랑 이렇게 막 편집이 너무 막 영수가 현숙에게 가는 것처럼 비춰졌었는데 말이죠. 제가 그거 아니라 했잖아요. 해석하기 나름이라고. 그렇고 다음 옥순. 아, 이 옥순이 할 말이 많은데 옥순 제가 뭐라고 했죠? 지난번에 지난주에 쉴 때 아, 이 쉴드 칠 게 많은데 제가 그냥 귀찮아서 어차피 여러분들이 공감 못할 거라서 패스를 했다 그랬잖아요. 요번 그 라방 때 나오는 옥순이가 해명했잖아요. 딱 제가 생각했던 그대로예요. 제가 쉴드 치려 했던 것을 그대로 말하더라고요. 이 편집이 조금, 이것도 편집이 조금 나쁘게 편집된 게 있어요. 연봉 문제. 그냥 옥순이 말 그대로예요. 옥순이 말 그대로 이 대화가 동생 같다느니 이러면서 갑자기 연봉 이야기가 나, 나오거든요. 아니다, 연봉 이야기를 하면서 갑자기 동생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이 연결점이 사실 어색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두 개가 이렇게 이게 오해갖고 이거는 아닌 것 같았어요. 그냥 말이 안 되는 거고 말이 연결이 안 되는 거고 이상했는데 굳이 뭐 말해봤자 여러분들은 뭐 안 들을 거고, 그래서 그냥 넘어갔어요. 그리고 또 옥순이가 욕 많이 먹는 게 뭐죠? 엠비티아이죠. 이것도 여러분들이 생각을 그렇게 잘못했어요. 음? 본질을 봐야 돼, 본질을. 잘 보세요. 제가 지난주, 지지난주인가 리뷰 때 영호 뭐라고 했어요? 영호 이거 어장 아니다. 응? 본질을 봐야 된다고 했잖아요. 이 일 순위라는 단어, 어, 단어에 꽂혀가지고 그 내용을, 내용이랑 정반대되는 포장지를 잘못 해석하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과자는, 과자 포장지는 새우깡이야. 그런데 내용물은 뭐 고래밥이 들어가 있네? 그렇다면은 여러분들이 이걸 보면은, 여러분들은 이 시청자로서 보면은 껍데기도 보고, 껍데기가 뭐 여기서 일 순위라는 단어잖아요. 껍데기도 보고 내용물도 보고, 둘 다, 둘 다 시청자 입장에서 영호의 행동도 보고 인터뷰도 보고 두 개를 동시에 다 보잖아요. 그렇다면은 껍데기가 새우깡이라고 돼 있을지라도 여러분들은 영호를 판단할 때는 고래밥이라고 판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질 못했죠. 이 껍데기에 집착해가지고 현실을 정확하게 못 보는 거죠. 이거는 옥순도 마찬가지예요. 뭐가 마찬가지냐? 어? 이 엠비티아이 문제가 아니에요. 착각하는데. 그리고 이게 데프콘 문제도 있어요. 저는 이 볼 때 이걸 바로 느꼈거든. 데프콘이 갑자기, 데프콘이 갑자기 방송에서 막 옥순이가 막 엠비티아이 얘기할 때 엄청 뭐라고 하더라고. 아, 그놈의 에프티, 엠비티아이, 엠비티아이 하면 학을 띈다면서 데프콘이 이걸 언급했거든요. 크게. 이 사람들이 이런 데 너무 쉽게 선동이 돼. 휘둘리고, 이 시청, 시청자들이 데프콘 멘트에. 어. 그러니까 이 어떻게 보면 데프콘은 해설자라고 할 수 있죠. 이런. 그래서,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시청자들이 데프콘 멘트에 너무 크게 반응을 해요. 본질은, 포장지는 제대로 보, 보려 하지 않고. 그러면은 데프콘이 만약에 실수를 하면은 그걸 그대로 다 믿는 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그대로 받아들이면 안 되고, 아, 데프콘이 하는 말이 맞는지 이런 걸 좀 따져봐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그냥 그대로 흡수해버려. 자, 그럼 왜 엠비티아이 문제가 아니냐? 잘 보세요. 옥순이가 말하는 거는 그 포장지는 뭐예요? 포장지, 새우깡 포장지, 그게 뭐예요? 엠비티아이예요? 이걸 파고 들어가 보면은 포장지는 엠비티아이야. 포장지, 새우깡 포장지는 엠비티아이야. 그런데 내용물은 어떻죠? 내용물은 F냐? T냐? T냐였죠. 이 역시도 포장지야. 이거 뭐 막 이렇게 놀리더라고. 에프티 아일랜드인지 무슨. 이게 포-, 새우깡 포장지예요. 그러면 내용물은, 내용물은 뭐예요? 이거를 바꿔보면은, 음? 이게 뭐죠? 옥순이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서 F는 뭐 어떤 감정적으로 먼저 반응하고 공감하고 어떤 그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거라면은 T는 먼저 어, 사실, 어, 사실관계나 어떤 이성 중심으로 먼저 음, 파악하고 풀어나가는 그런 성향의 차이잖아요. 음, 성향. 그러니까 사람의 다른 부분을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어? 근데 이게 틀렸어요? 이게 내용이에요. 이게. 아, 나는, 나는 이런 감정을 먼저 우선시하는 사람이다. 옥순이가 하는 말이 이 말이잖아요. 이 말이, 이 말에 틀린 부분이 있어요? 이 말에? 틀린 부분 없잖아요. 나는, 나는 이런 사람이고, 옥순의 말은 나는 이런 사람인데, 영식 당신은 이런 사람이야. 나랑 다른 사람이야. 근데 나는 이런 사람을 선호해. 라고 말하잖아요. 이 부분에서, 이 부분이 어떻게 엠비티아이가 될 수가 있어요? 아니잖아요. 이런 스타일을 말하는 거잖아. 사람, 어, 어떤 사람의 성향? 성향을 말하는 거잖아. 난 이런 사람이야. 심리. 어. 근데 당신은 이런 사람이야. 이런 걸 이야기한다고 해서 엠비티아이에 꽂혀가지고, 아, 엠비티아이가 문제라는 식으로 몰고 가더라고. 시청자도 그렇고, 대품도 그렇고, 아, 절망이 잘못된 확, 확대 해석하는 거지. 본질 내용물은 뭐야? 본질은 나는, 어, 이런, 이런 스타일인 사람이다. 그런데 당신은 이런 스타일인 사람이다. 이게 본질이야. 이게 왜 엠비티아이야? 이건 엠비티아이랑 전혀 상관이, 상관이 없, 없는 거예요. 이건 어떻게 보면은. 엠비티아이가, 에프티가 그냥 껍데기일 뿐이라는 거야. 껍데기. 그 새우깡 포장지라는 거야. 근데 본질은, 본질을 봐야지. 본질은, 아, 옥순이가 말하고자 하는 본질은 내 성향이랑 당신 성향이랑 차이가 있다. 다르다. 이 얘기를 계속 하는 건데, 이 얘기를 계속 한다고 해서 그 포장지를, 그, 어떻게 대표되는 뭐 껍데기를 포장지를 이렇게 이야, 이야기 싣기 위해서 F냐 T냐 이 이야기를, 음, 어떻게 보면 이게 요약이라고 하시죠. 간단한 요약, F냐 T냐 뭐 이런 걸 이야, <coughs> 이런 걸 이야기한다. 이렇게 길게 설명하기보다 F냐 T냐 이게 쉽고 단순하잖아. 아, 이게 새우깡이라 설명하기 단순하잖아. 알겠죠? 그래서 이거는 엠비티아이랑 전혀 상관없는 문제고, 엠비티아이가 전혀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거를, 이 사건을 엠비티아이가 문제다 이렇게 몰아가는 사람들은 생각이 짧은 거예요. 너무 이 껍데기에 집착해서 내용, 옥순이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는 전혀 생각 안 하고 그냥 엠비티아이에 꽂혀가지고 그냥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전혀 엠비티아이 문제가 아니다. 이거는 확대 해석하는 거다. 뭐 어떤 심리, 심리를 이야기할 때 이런 거예요. 아, 나는 이런 성격이야. 너는 이런 성격이야. 이 얘기를 계속한다고 해서 아, 저, 저 사람들, 어, 성격 나, 성격이 문제네. 이렇게 나가버리거나, 아, 이 심리학이 문제네. 심리학이 문제네. 이런 식으로 확대 해석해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이해, 이 정도 설명하면 이해가 갔겠죠. 어, 넘어갈게요. 그래서 항상 누가 데프콘이 뭐 엠비티아이가 문제라고 떠들든 누가 뭐 뭐라고 떠들든 본질을 봐야 돼. 본질을. 옥순이가 말하고자 하는 바가 에피, 그, 그 뭔지, 저게 그냥 엠비티아이로 설명한다고 해서 저게 엠비티아이가 문제가 있는 것인지 그런 걸 생각 좀 해봐야죠.